이 가운데 이 8인승용 요 2열의 가운데 시트는 탈거가 돼요. 빠져요. 그래서 이게 원래 뒷좌석 왼쪽에 트렁크 왼쪽에 수납이 되는데 이 차는 지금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빠져서 수납이 되진 않고요. 집에다 갖다 놔야 돼요. 요 부분, 요 스페어 타이어 부분이 빠져서 저게 저 2열에 있는 가운데 시트가 들어가는 원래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더라고요, 기본형은. 근데 이 차는 스페어 타이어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안 되고, 지금 뭐 2열을 최대로 지금 뒤로 밀었어요. 1열 조수석도 상당한 지금 다리 공간을 확보는 하고 있는데 좀 더 당겨 놓고 보면은 뭐 거리는 뭐 상당하죠. 근데 이게 2열 시트가 뭐 그렇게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최대예요, 뒤로 눕혀진 각도가. 그래서 만약에 2열에 누워서 잠을 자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게 좀 애매하죠. 더 누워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쉬기는 뭐 괜찮을 수 있어도 뭐 누워 자기는 좀 각도가 안 나온다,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